지훈, 4번의 고종인, 대열 마지막에는 5번 김동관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1번, 3번, 7번, 2번, 6번, 4번, 5번 순으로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현재 선두는 1번의 김시우 선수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고 그 뒤를 마크한 3번의 박성현과 7번의 백유태, 그 뒤쪽에 있는 2번의 김동훈 선수와 6번의 현지훈 선수, 아직까지는 별다른 순위 변동 없이 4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1번, 3번, 7번, 2번, 6번 순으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 그대로 1번의 김시우 선수, 이어서 3번의 박성현 선수와 대열 세 번째 있는 7번의 백유태와 그 뒤를 마크한 2번의 김동훈 선수입니다. 젖히기로 넘어가는 3번의 박성현 선수, 뒤쪽에서 추입에 나서는 7번의 백유태와 뒤쪽 2번의 김동훈 선수의 대결, 직선주로입니다. 7번과 2번의 대결, 7번과 2번 파고드는 6번까지. 오늘은 추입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하는 7번 백유태 선수였습니다. 정현교 선수, 이어서 1번 이명현 선수와 7번 이육동, 3번 최병일, 뒤쪽에는 2번 민성기 선수와 5번 정윤혁, 6번의 김연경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4번, 1번, 7번, 3번, 2번, 5번, 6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두로 나선 1번 이명현 선수입니다. 마크는 7번의 이육동 선수, 뒤쪽에는 4번의 정현교 선수와 3번의 최병일, 그 뒤쪽에 위치한 2번의 민성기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1번, 7번, 4번, 3번, 뒤쪽에서 2번, 5번, 6번 선수 2코너 통과, 젖히기를 시도하고 있는 2번의 민성기 선수입니다. 2번, 5번, 6번이 대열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2번의 민성기, 그리고 7번과 5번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 2번의 민성기, 5번의 정윤혁, 2번, 5번, 5번, 2번. 젖히기를 시도한 2번의 민성기 선수, 그리고 막판 추입에 나섰던 5번 정윤혁 선수, 두쪽 3번의 김태율, 안쪽에 있는 6번의 강민성, 그리고 바깥쪽 1번의 김민배, 대열 마지막에는 4번의 김영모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2번, 7번, 5번, 3번, 6번, 1번, 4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1번의 김민배 선수입니다. 안쪽에 있는 7번의 안재용 선수, 뒤쪽에는 3번의 김태율이 따라붙으면서 4코너 통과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주도권을 잡은 7번의 안재용 선수, 그리고 마크하는 3번의 김태율 선수입니다. 3위권에 있는 2번의 양기환 선수, 뒤쪽에 있는 5번의 이성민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7번, 3번, 2번, 5번 순으로 3코너 통과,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는 7번의 안재용 선수입니다. 이제 마지막 4코너 돌아 직선주로 7번의 안재용과 바깥쪽 3번의 김태율, 바깥쪽 2번의 양기원까지.
7번, 3번, 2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우수급 제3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동하는 7번의 김광호 선수와 바깥쪽 3번의 박병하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파고들고 있는 2번의 이태호 선수입니다만, 자, 파고들지 못했습니다. 이태호 선수. 선두는 3번의 박병하 선수, 그리고 마카는 5번의 박건희 선수와 7번의 김광호 선수, 창원 상남팀 선수, 뒤쪽에는 2번의 이태호와 1번의 황정현 선수 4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3번, 5번, 7번이 달리고 뒤쪽에서 2번, 1번, 6번, 4번 순으로 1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3번의 박병하 선수, 그리고 5번의 박건희 선수와 뒤쪽에서 젖히기를 시도하고 있는 2번의 이태호와 옆쪽에서 올라오는 6번의 정현수 선수입니다. 자, 6번의 정현수, 안쪽에는 5번의 박건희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5번의 박건희, 5번의 박건희가 끝까지 버텨냅니다. 끝까지 버텨냈던 5번의 박건희 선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선수가 어제 4위에 머물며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금요 경주는 마크로 3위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 선두에던 주로 벗어났고 대열 변화 없이 그대로 7명의 선수들이 이 코너를 향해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대열을 풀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지 대열 그대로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타종과 함께 움직이는 4번 유상용, 4번 유상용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그 뒤쪽에는 2번 문성은 선수가 있습니다. 4번 유상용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밀착 마크 2번 문성은, 이어서 5번 강병철 선수가 따라갑니다. 4번, 2번, 4번, 2번, 5번 바깥쪽에서 6번 송경방 선수의 저치기 승부, 6번 송경방 선수가 쭉쭉 올라가고 탄력받는 2번 문성은 선수입니다. 4번 유상용 선수가 버틸 수 있을지 바깥쪽 추입하는 6번 송경방, 6번, 5번, 4번. 6번, 5번, 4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시원한 저측의 승부로 6번 송경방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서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통과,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1번, 3번, 6번 선수 순으로 4코너 지나 1코너로 향해 갑니다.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대열 바깥쪽에 빠져나와 있는 6번 최유선 선수가 움직이고 있고 선두는 여전히 7번 강병석 선수입니다. 타종선으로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타종과 함께 그대로 선두 7번 강병석, 후미 선수 견제하고 있습니다. 속도 올려내는 7번 강병석, 뒤쪽에 후미 선수 견제하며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설 수 있을지. 2번 이길섭 선수가 치고 나섰습니다. 선두권 접전 속에 2번 이길섭, 안쪽으로 7번 강병석, 바깥쪽으로 5번 고재필, 2번 이길섭 선수가 그대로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 2번 이길섭, 바깥쪽 5번 고재필, 2번 5번, 2번 5번 3번, 2번 5번 3번.
2번 이길섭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내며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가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자마자 선두가 됐습니다. 바깥쪽으로 빠르게 치고 나서는 3번 유주현, 3번 유주현 선수, 바깥쪽에는 7번 주성민 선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대열 그대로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타종과 함께 조금씩 속도 올려냅니다. 여전히 선두에는 3번 유주현, 3번 유주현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바깥쪽으로 치고 나서는 5번 윤창호, 속도 올려내는 3번 유주현, 선두권 접전에 나서는 5번 윤창호, 빠르게 선두로 나선 5번 윤창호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4번 정휘성, 이어서 2번 김덕찬 선수입니다. 5번, 4번, 2번, 5번, 4번, 2번 선수가 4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5번 윤창호, 바깥쪽으로 4번 정휘성, 5번, 4번, 1번, 2번, 5번, 4번, 뒤쪽으로 1번, 2번 선수가 접전을 펼친 광명 제3경주였습니다. 5번 윤창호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내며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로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조금씩 대열을 풀어가고 있는 선수들, 대열 앞쪽으로 나서는 3번 정찬건, 3번 정찬건 선수가 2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갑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지, 흰색 유니폼의 1번 김재웅 선수가 움직였습니다. 돌아 올라가고 있는 1번 김재웅, 선두로 나선 1번 김재웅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7번 박희준, 이어서 6번 이효 선수입니다. 1번, 7번, 6번 2코너 지나 3코너로 향해 갑니다. 7번 박희준 선수의 기습 저치기 승부, 따라가는 6번 이효, 7번, 1번 선수의 접전 속에 결승선 향해 갑니다. 7번 박희준 바깥쪽으로 6번 이효, 7번, 6번, 7번, 6번, 2번, 7번, 6번, 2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기습 저치기 승부를 펼친 7번 박희준 선수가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두도원 주로 벗어나며 선두가 됐고 바깥쪽에서 3번 김기동 선수가 조금씩 이동을 했습니다. 그 뒤쪽으로 따라가는 5번 김범준 선수 이번 주 선행과 저치기 승부로 연이틀 2위.
오늘 우승 노려볼 수 있을까요? 특별 승급을 향한 레이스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6번 김지훈 선수가 먼저 속도 올려내고 있습니다. 선두로 나서는 6번 김지훈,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6번 김지훈 선수입니다. 바깥쪽에서 기습 치고 나서는 2번 안효은, 5번 김범준, 트랙 상단에서 레이스 펼치는 5번, 6번, 3번 선수의 접전 속에 5번 김범준 선수가 폭발적인 기량으로 선두가 됐습니다. 5번 김범준 뒤쪽으로 마크 7번 주효진, 안쪽으로 버티는 3번 김기동, 5번, 7번, 7번, 5번, 5번, 7번, 3번. 5번, 7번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치며 결승선을 통과한 선발 결승 경주 제5경주였습니다. 7번 주효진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 순으로 4코너 지나 1코너 향해 갑니다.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여전히 대열을 이끌고 있는 4번 김호준 선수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우수 제6경주 조금씩 대열 풀어가고 있습니다. 타종선으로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나설지. 7번 김태훈 선수가 먼저 선두로 나서며 속도를 올려내고 있습니다. 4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승부를 펼치는 7번 김태훈, 뒤쪽에서 박차 가하며 추격하는 1번 전경호, 6번 오정석 선수입니다. 7번 김태훈, 뒤쪽으로 6번 오정석, 바깥쪽에 1번 전경호, 6번 오정석 선수의 저치기 승부, 선두권 접전 속에 7번, 6번, 1번 선수가 4코너 지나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 7번 김태훈 선수 마지막까지 버텨낼지. 7번, 3번, 7번, 4번, 3번. 7번, 4번, 3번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치며 결승선을 통과했고 한 바퀴를 끌어가며 7번 김태훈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빠르게 선두로 나서는 7번 김원호, 7번 1번, 3번 5번, 2번 4번 6번 선수의 한판 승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선두에 있는 7번 김원호, 타종과 함께 속도 올려내는 1번 이수원 선수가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로 나서는 1번 이수원, 뒤쪽에 3번 김근영 선수가 따라갑니다. 1번 이수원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3번 김근영, 이어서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2번 박지영, 1번 3번 2번, 2번 박지영 선수의 저치기 승부, 따라가는 4번 김태현 선수입니다. 2번 1번 선수의 접전 속에 2번 박지영 선수가 계속해서 찔러 나가고 2번 박지영, 바깥쪽에 4번 김태현, 2번 4번. 2번 박지영 선수가 폭발적인 기량으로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통과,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2번 오태걸 선수가 따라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선두로 나서고 있는 2번 오태걸 선수, 어제 마크 전법으로 2위, 오늘도 입상 가져갈 수 있을지. 2번, 1번, 7번, 6번, 3번, 5번, 4번 선수의 한판 승부. 선두로 나서는 1번 권정국 선수입니다. 더욱 속도 올려내는 1번 권정국, 뒤쪽에 7번 김영곤. 1번 권정국 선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1번 권정국 선수입니다. 뒤쪽으로 마크 7번 김영곤, 이어서 6번 박훈재, 바깥쪽에서 젖히기 시도하는 3번 김민수 선수입니다. 7번 넘고 1번 선수까지 넘어설 수 있을지. 3번 김민수 선수의 안타까운 낙차로 현재 6명의 선수만이 레이스. 1번, 7번, 6번 선수가 결승선 향해 갑니다. 1번, 6번, 1번, 6번, 5번, 7번. 1번, 6번, 5번, 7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고 3번 김민수 선수의 낙차로 광명 제8경주는 6명의 선수.
선두로 자리를 잡아가고요. 1, 7, 5번 선수들이 안쪽에 선수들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 3번의 박지용 선수의 자력 시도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열앞선 아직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천천히 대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3번의 박지용 선수는 뒤를 힐끔 바라봤는데요. 하지만 뒤쪽 자리 움직임이 현재 3번의 박지용 그대로 긴 거리 끌어가고요. 아직까지는 외선에서 크게 큰 움직임이 없습니다. 2번의 김한율 선수와 4번의 김두용 선수 이제 빠져나옵니다. 3번, 1번의 대열앞선 흐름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7번의 임진섭 선수가 뒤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3번의 박지용 그대로 시속을 살려갑니다. 3번, 1번 이어서 3위권 접전. 득점면에서 앞서 있는 3번의 박지용 선수가 긴 거리 끌어가면서 마지막 날 1승 더 가져갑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시점에 맞춰서 선두로 위치한 7번의 황영근 선수 대열 선두 유지하면서 자력포를 발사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안쪽 자리에 갇힌 짝수 1번의 3명의 선수들, 4번의 양진우 선수 어제 젖히기 실패를 했습니다. 과연 승부거리를 어떻게 가져가게 될지. 물론 1번의 김우현 선수가 이때 먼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1번 김우현 선수가 오늘 자력 승부수에 도전하는데 그 뒷자리 3번의 주석진 선수가 밀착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4번의 양진우 선수가 3번 뒤를 마크하고 있는 상황. 1번, 3번, 4번, 1번, 3번, 4번, 3번의 주석진 선수는 뒤쪽을 견제하면서 승부 타임을 최대한 늦추고 있습니다. 3번의 주석진, 3번의 주석진 선수 뒷자리 2번 이기주 선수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3번의 주석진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리면서 1번, 3번, 3번, 1번.
순위 확정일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물론 이번에 정윤재 선수도 계속해서 대쪽 같은 자력 승부를 택하기 때문에 빠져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4번 바깥쪽 2번에 정윤재 선수, 그리고 5번에 김다빈 선수, 5번에 김다빈 선수가 먼저 자력 승부수를 던지는 듯 보입니다. 5번에 김다빈, 하지만 바깥쪽으로 이번에 정윤재 선수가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 그리고 그 뒷자리 현재 2번, 1번, 6번, 2번, 1번, 6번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2번의 정윤재 선수의 선행 승부수, 1번의 신동희 선수가 승부거리를 짧게 가져갑니다. 뒷자리 1, 6, 7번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4코너 통과하면서 1번 이어서 6번, 1번, 6번, 1번, 6번, 2번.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전개되면서 7번의 고병수 선수가 선두로 위치하고요. 물론 4번의 정지민 선수가 속도를 더 내면서 선두 자리로 자리를 잡아가는데 뒤쪽 자리 현재 자력 승부를 6번의 양희천 선수가 시도하게 됐지요. 5번의 이정석 선수가 먼저 선두로 이동합니다. 5번의 이정석, 5번의 이정석 선수가 오늘은 자력 승부수에 나섰고요. 5번 이정석, 뒷자리 4번 정지민 선수가 거리를 재면서 뒤쪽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6번의 양희천 선수는 빠져나오지 않았습니다. 선두와의 자신차가 꽤 납니다. 3번의 김홍규 선수 뒤를 견제하는데요. 5번의 이정석 선수가 그대로 속도를 살려갈 때 6번의 양희천 선수가 뒤늦게 발동이 걸렸습니다만 5번, 4번, 5번, 4번 이어서 3번. 5번의 이정석 선수가 자력 승부 끝까지 버텨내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제12경주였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2번의 유다운 선수가 대열 선두, 바깥쪽 6번의 공민우 선수가 선두로 자리를 잡아갈 때 7번의 유태복 선수가 뒤쪽에서 속도를 냅니다. 7번의 유태복 선수가 달리기 시작하고요. 6번과 5번, 1번의 최동현 선수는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7번의 유태복 선수가 그대로 속도 흐름 이어갈 때 4번의 윤현구 선수가 달립니다. 김포팀의 선수들이 6번의 공민우 선수가 저측의 승부수, 4번의 윤현구 선수 빠져나옵니다. 이어서 1번의 최동현 선수와 안쪽 5번 정재환, 그리고 안쪽 노리는 3번의 이현구 선수까지, 4번의 윤현구 선수, 바깥쪽 1번의 최동현, 1번 이어서 4, 5번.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열을 이끌었고요. 뒤쪽 자리에서 이번에 김태호 선수가 자력 승부 빠져나올 가능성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1번에 이차현 선수도 바깥쪽 뒤에 흐름을 견제하면서 선두로 자리를 잡아가고 2번 김태호 선수가 달리기 시작하면서 현재 4번의 김영수 선수가 2번을 단독 마크합니다. 2번의 김태호 선수 선행 스타트, 뒷자리 4번 김영수, 이어서 6번의 신은섭 선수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3, 1번 선수들이 뒷자리에서 경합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4번의 김영수 선수가 오늘은 추입 승부수를 던집니다. 6번의 신은섭 선수 이제 힘을 몰아쓰기 시작하는데요. 4번, 6번, 4번, 6번, 4번, 6번 이어서 2번까지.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쳐서 대열 선두로 위치하는 1번의 김배영, 바깥쪽 6번의 왕지현 선수가 대열상으로 자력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을 때 2번의 이진웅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요. 6번 뒤로 3번의 김영섭 선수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 속에 뒷자리 5번의 최석윤 선수도 6번 뒤를 3번의 김영섭 선수와 몸싸움을 벌이면서 마크 자리 다툼이 전개됩니다. 6번의 왕지현 선수가 달리기 시작, 2번의 이진웅 선수 그대로 대열앞선에서 자력 승부를 시도합니다. 5번의 최석윤 선수 계속해서 3번의 김영섭 선수와 몸싸움을 치열하게 벌이고 있습니다. 바깥쪽 4번의 강진남 선수가 기회를 노리고 있고요. 6번의 왕지현 선수도 뒤쪽을 바라보면서 승부 타임을 늦추고 있습니다. 이때 3번의 김영섭, 6번의 왕지현 달립니다. 6번 이어서 뒷자리 3, 1번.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로 7, 2, 4순 선행주자로 분류되는 선수들 뒷자리에 나란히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3번, 1번, 7번, 2번, 4번, 5번, 6번의 흐름 속에 3번의 이미섭 선수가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3번, 1번, 이어서 7번까지 2번의 김호겸 선수도 7번 뒤를 막하고 있는데요. 3번의 임유섭 선수가 선행 스타트를 합니다. 3번, 1번, 7번 수성팀 선수들이 대열앞선에 싹쓸이 할지 아니면은 득점 3강 선수들이 기회를 노릴지. 1번의 정혜민 선수가 저측의 승부수로 빠져나왔고요. 7번의 임채빈 선수 승부타임을 노리면서 승부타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7번의 임채빈 달리면서 7번, 1번, 2번, 2번, 1번, 1, 2번, 2, 1번의 2, 3위권 접전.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